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소원하던 에이에스엠알을 해볼 거예요. 너무 기뻐요. 왜냐면 유튜브 실버 박스가 왔거든요. 실버 버튼이라고 하네요. 일단 목이 마르니까 뜯어보도록 할게요. 실버버튼 ASMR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십만이면 준다고 하네요. 백만은 골드. 백종원 아저씨는 골드를 탈 것 같은데 우리 이거 얼마 만에 받는 거죠? 두 달이 걸렸어요. 유튜브 너무해. 오늘 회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유피에스 아저씨가 왔어요. ASMR 계속 봐. 열어보도록 할게요. 내가 이거 잘하면 에디터 H가 채널 파준댔어. 짠! 유튜브한테 편지가 왔어요. 채널 구독자 수가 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두 달 전에. 유튜브 크리에이터 중 극소수만 달성한 엄청난 기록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 십만 명을 달성한 사실 그 자체로도 중요하지만 이 성과의 의미를 잊지 않고 되새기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맞는 말이에요. 귀하는 채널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였음은 물론이고 사용자에게 뛰어난 아이디어, 도전 정신, 재미를 선사했기에 이러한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사실 제가 이런 상을 고등학교 이후로 처음 받아서 그때도 개근상이었는데 기분이 좋네요. <laughs> 귀하의 노력과 인내 그리고 건전한 유머감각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달성한 기록은 높이 평가되어 마땅하며 이에 존경의 증표인 실버 크리에이터 어워즈로 그간의 노력과 성과를 인정해드리고자 합니다.
말이 좀 많네요. 제작과 공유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이에 호응하는 시청자를 발견할 것인지 결코 보상을 받기 위해 한 일이 아니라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거시지네요. 앞으로도 크리에이터님의 제작 활동이 정말 기대됩니다. 저도 기대돼요. 구독자 수 백만 명 돌파가 아직 멀게 느껴지겠지만 음, 생각보다 빨리 이뤄내실 겁니다. 귀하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잔 오지가고 유튜브 씨이오예요. 짠. 사실 편지는 중요하지 않죠? 저. 그리고 여러분, 실버가 되게 무거워요. 딴 따라란 되게 무겁습니다. 실버라서 은인 줄 알았는데 은은 아닌가 봐요. 음, 너무 좋아요. 앞엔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는 걸 수 있도록 걸쇠가 있어요. 실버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백만 명이 될 때까지 앞으로도 계속 사랑해주세요. 실버 너무 예쁘죠? 이거를 벽에 걸어놓을 거예요. 어, 여기가 투명하게 보여요. 그래서 아마 권피디 얼굴이 보일지도 몰라요. 도망가고 있어요. 자, 디에디트 A S M R 실버 버튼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ASMR 아니 아니 디에디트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랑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사랑해요. ASMR 이걸 왜 자꾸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에이에스엠알이에요? 안녕? 여러분 안녕. 너무 좋아요. 짠!
어, 너무 멋있다. 대박. 기인아, 이것 좀 봐.
아, 저희 그거 들고 인증샷 찍게 도와줘요.
음.
어, 거울이야.
준비가 되게. 거울이야.
내가 옛날에 ten thousands라 그래서 우리를 일만으로 만든 적이 있는데 one hundred thousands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천 단위.
정확히 말하면 우리가 one hundred forty thousand.
와우.
백만이 되고 싶어요.